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홍준표 여당이 대통령 보호 못하면 윤중대 결심할 것 홍준표의 극단 선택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이번에는 대통령은 왜 격노했을까? 한겨레 프리즘 격노 성격의 장단점 분석, 유능한 인재들이 떠난다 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해병대 채 상병 순직 사건 해병대원 사건 수사 결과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이 무척 화를 냈다는 이른바 VIP 격노설이 현안이다. 나는 국방부 출입기자라 주변 사람들에게 관련 질문을 자주 받는다. 올해 초까지는 격노설이 맞냐 틀리냐는 질문을 들었다. 최근에는 왜 대통령이 격노했느냐는 이야기를 듣는다. 사람들의 관심이 격노설의 진위에서 이제는 윤 대통령의 격노를 기정사실로 간주하고 왜 화를 냈느냐로 옮겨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 왜 사람들이 격노설을 개연성이 높다고 여길까? 그동안 알려진 윤 대통령의 언행과 일치하기 때문이다. 윤 대통령은 이런 일로 사단장이 처벌받으면 사단장을 누가 하느냐고 말했다고 알려져 있다. 이는 윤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 뒤 2022년 11월 7일 국가안전시스템 점검회의에서 했던 말과 비슷한 논리다. 당시 그는 엄연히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사람에게 딱딱 물어야 하는 것이지 그냥 막연하게 다 책임지라 하는 것은 현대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이야기다라고 말했다. 윤 대통령은 이태원 참사 때 수사를 통해 불법 행위가 있었는지 밝히고 그에 따라서만 책임을 물을 수 있다는 판단을 내세워 법적 책임만 강조했다. 해병대원 사건 때도 윤 대통령이 비슷한 반응을 보였을 것이란 합리적 의심이 격노설이 널리 퍼진 배경이라고 나는 본다. 군 지휘관의 법적 책임은 지휘관의 고의 또는 과실이 원인이 되어 사고나 피해가 발생했을 때 인정되는 책임이다. 아무리 검찰총장을 지낸 수사 전문가인 윤 대통령이라도 해병대원 사건 수사 기록을 직접 검토하지 못한 상태에서 해병대원 사건에서 당시 해병대 1사단장의 법적 책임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수는 없는 일이다. 지난해 7월 대통령실은 해병대원 사건 수사보고서를 입수하려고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실패하고 8쪽짜리 언론 브리핑 자료만 받았다. 법적 책임만을 강조한 격노설이 알려지자 군 안팎에서는 지휘 책임이란 군 특성을 같이 봐야 한다는 반응이 나왔다. 해병대원 사건은 법적 책임뿐만 아니라 지휘 책임도 맞물려 있다. 지휘 책임은 자신의 지휘 밑에 있는 부하에 대한 지휘 감독과 관련해지는 책임이다. 군 지휘관의 권한이 포괄적이고 강하기 때문에 군 내부에서는 지휘 책임은 무한 책임이란 관행이 있다.
지휘관이 부대 내 사건 사고에 대해 무한 책임을 지다 보니 지휘관이 책임 추궁, 승진 누락 우려 때문에 사건 사고 진상을 은폐하는 부작용까지 낳을 정도다. 여러 사람의 의심대로 격노설이 맞다면 대통령이 왜 화를 냈을까? 먼저 검찰 지상주의자인 윤 대통령이 검사 때부터 형성된 경찰을 발아래로 보는 고정관념이 작용했을 것이란 추정이 있다. 군 고위직을 지낸 한 인사는 윤 대통령은 박정훈 대령이 이끈 군사경찰인 해병대 수사단의 수사 결과가 못 미더웠을 것이다. 격노설의 바탕에는 사단장까지 혐의를 둔 해병대 수사단의 수사 결과에 대해 군사경찰도 결국 경찰로 여기고 무시하는 대통령의 편견이 깔려있다고 본다고 말했다. 다음으로는 윤 대통령 주변 인사가 해병대원 사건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해서 윤 대통령이 이 사건에 선입견을 갖고 있었을 것이란 추정이다. 시중에서는 격노설과 관련된 누가 어떤 역할을 했고 누구와 누구가 어떻게 연결돼 결국 윤 대통령 판단에 영향을 미쳤다는 식의 소문이 떠돌아다닌다. 나는 이런 소문들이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권위와 신뢰에 악영향을 줄까 걱정된다. 대통령은 국군 장병 50만 명의 통수권자다. 유사시 전쟁 승리를 위해 대통령의 합법적인 명령이면 설사 그 길이 죽음으로 가는 길이라도 군인들은 따라야 한다. 군에 대통령의 영이 서지 않으면 안보 위기다. 특검법안을 받든지 윤 대통령이 직접 나서 격노설 논란을 빨리 매듭짓는 결단을 내려야 한다. 정신분석 전문가의 입장에서 정치 지도자로서 격노하는 성격은 여러 가지 장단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격 특성은 정치적 상황과 맥락에 따라 다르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격노하는 성격은 신속한 의사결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 리더는 때로는 빠른 결단이 필요한 상황에서 우유부단함을 배제하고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으며 강한 감정 표현은 리더의 결단력을 나타내며 이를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감과 확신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격노는 리더가 문제에 대해 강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는 조직 내에서 책임의식을 고취하고 문제 해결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줄 수 있으며 잘못된 행동이나 부정행위에 대해 강력히 대처함으로써 조직 내에서 부정적인 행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격노하는 리더는 높은 목표와 기준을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조직을 강하게 추진할 수 있으며 강한 감정 표현은 변화와 혁신을 추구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격노는 부하 직원이나 동료들에게 두려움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자유로운 의사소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중요한 정보를 숨기거나 솔직한 의견 교환을 막을 수 있으며 빈번한 격노는 리더에 대한 신뢰를 저하시킬 수 있으며 이는 조직의 결속력과 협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리더의 빈번한 격노는 조직 내 스트레스를 증가시키고 이는 생산성과 사기를 저하시킬 수 있으며 지속적인 격노는 리더 자신에게도 정신적, 육체적 피로를 초래할 수 있고 감정에 의한 의사결정은 일관성을 결여할 수 있으며 이는 조직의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격노는 단기적인 문제 해결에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인 전략과 계획을 수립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고 리더의 빈번한 격노는 조직 내에 부정적인 문화를 형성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조직의 성과와 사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높은 스트레스와 불안감으로 인해 유능한 인재들이 조직을 떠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정치 지도자로서 격노하는 성격은 상황에 따라 다르게 작용할 수 있으며 이는 강력한 리더십과 신속한 결단력으로 나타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 의사소통 문제와 조직 내 스트레스 증가 등의 단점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성격 특성은 적절하게 관리되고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공공의 이익과 장기적인 전략을 고려하여 감정을 조절하고 상황에 따라 적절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